예약 없음. 예약 없음.
일단 뛰어 지금 너무 많고 지금 아, 아까 보니까 막
대기표 뽑아.
뭐 이상하게 힘드네. 더 날씨가 풀렸으면 왜 이렇게 힘들지? 저번 주보다 왜 이렇게 힘들지 오늘따라?
나 골키퍼 하는데 이렇게
너무 나 지금 이게 궤적하나? 이기자! 이겨! 어? 문철이 형 지금 갑자기 힘이 쭉 빠졌다가 갑자기 뭐 희망의 끈을 잡으셨어. <laughs> 갑자기 또 막 혈기왕성해지시네.
우리가 설레
그런 것 같아 또. 와. 나도
그래?
오늘 진짜 이승하시는데 희망의 불씨를. 오! 그래! 조심해!
아, 인생 있어 오늘?
얘네들 지금 쉣! 이거 뭐야? 아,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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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오.
야, 수비! 수비! 어머나! 윤식이! 와, 윤식이, 윤식이! 아유! 나 좋다. 안 돼!
나와 나와 나와. 상관없어 나와. 되면 호진아 무조건.
뒤에 있잖아, 나와. 왜 글로 가? 호진아.
호진이는 아무 데서나 저쪽 구석에서도 호진아, 저기서도 호진아.
우리, 우리는 호진이 야, 빨리 슛! 아!
이름이 뭐야 이름이?
김범만.
소속이.
일국사, 우리 일국사.
범한?
김범한이, 범한.
안 달라.
됐어.
오늘 좀 일찍 했지? 그래 그래.
아, 오늘 잠깐 가나?
나중에 오는 거 아니야? 상단 첫 오늘 회식하는 날 아니야? 나도 거기 가야 되겠는데 오늘 회식하는 거 아니야?
네.
이제는 기둥뿌리 뽑아서.
야, 은식이!
어, 좋아.
야, 되겠네.
이야.
야, 이거 어떻게? 아, 씨! <laughs> 잘 나가다. 봉수, 강봉수. 아, 괜찮아. 원점이다.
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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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공 돌려! 어머니 죄송해. 아, 범아니 죄송했다. 돌리라고, 돌리라고, 양치나!
어, 맞아.
자, 한 명만 가! 용기야, 재성이 마고, 재성이! 용기야, 재성이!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내가 물어봐야지. 너가 물어봐.
나이스, 좋아!
야, 네가 물어보면
이제 세뇌를 시키는 거야. 세뇌를 시키는 거야 이렇게.
좋았어. 신경 안 쳐, 신경 안 쳐, 신경 안 쳐.
야, 오늘 우리 팀 이기는 삼 회차인데.
안 돼! 야.
김기현이가 주장이거든? 팀 주장?
어, 뭐야. 야, 씨, 봉쇄 완전 다 돌리네. 야, 공을 돌리라고!
그치.
아, 이럴 수가. 아, 공격을
원래 키퍼가 누구지?
강현이.
강현이
최강 키퍼 강현이 안 나왔어.
강현이 왜 안 나왔어?
아, 경기에서 일이 다르다고 그래가지고. 공 돌리자. 무리한 패스 안 돼. 용기 줘, 용기. 용기 받아. 야, 다시 양치, 양치. 용기 받을 준비. 좋아, 좋아, 좋아. 야, 받아, 받아야 돼, 그치? 아주 좋아.
우리가
아, 주지. 내려와, 수비, 수비, 수비.
거부를 하면 상대팀으로 못 뽑잖아.
한 명만 가, 한 명만. 그렇지.
우리 팀을 뽑아가는
오, 좋아, 좋아.
이때는 나도 뽑아야 돼.
아, 좋다, 좋아요, 형님.
좋아, 아주 좋아.
아유, 우리야, 자세 좀 낮춰.
오우야, 막네.
아니,
어, 민우, 민우 계속 키퍼 아까부터.
이거 팔로 다 키퍼로 다 저장하는 거야?
무서워, 공이나 무섭더라. 여기, 여기 다 키퍼네.
그러게.
준일이도
자기들 실력으로 원래 다 찾아가는 거지.
준일이도 계속 키퍼 보던데.
주장이 신경 안 쓰는구나.
야, 버리긴 해. <laughs> 여기가 말 앞에 버리긴 해.
그래?
더, 더, 더 들어 보이세요.
파란색, 파란색.
노란색 지금 들어가는 저기.
어.
저런 부분에.
아, 네네네네.
파란색 좋아.
니네 저쪽이잖아.
뭐야! 어우, 씨! <laughs> 지랄이지?
근데 왜 저희는
진짜 안 갔어.
주장이 잘 되지?
똑같은
어,
야.
니네 저기라고.
오! 야, 씨.
아, 저희 저 저기요.
이리 가라고.
아, 이거 뭔가 하나 안 들어가네.
내 저기라고.
하나처럼 되게 들어가겠지.
형 여기 못해, 저기 못해요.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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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수 형 돈다, 봉수 형.
어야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혼자 해, 혼자야, 혼자 해. 간다.
야.
제이키퍼야? 야, 좋다. 야, 이거 좋다. 아, 삼 대 일인데. 내려와, 수비 내려와, 수비 내려와.
넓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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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어. 그렇지. 공격수의 움직임이었어. 가운데, 두고 가운데.
조심해.
두고 가운데, 가운데.
너무 따가워.
좋다고. 흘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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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대.
봉수 형 좋다, 봉수 형.
Nice nice nice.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용규, 용규, 그렇지, 용규.
여기, 여기다, 여기 가까운데.
아, 씨. 아까 저기.
다시, 다시.
불안한데? 오, 좋아, 좋아. 용규, 용규 뛰어, 뛰어, 뛰어. 용규 가운데 뛰어. 아, 그 키퍼한테 가냐, 이렇게.
기회가 많은데.
아, 씨. 됐다, 됐다.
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내가 공격이 좋았어.
더 와야 돼, 더 와야 돼, 더 와야 돼.
아! 제가
야. 저게 나와? 역그물. 역그물, 역그물, 역그물.
Nice nice.
어, 안 급해, 안 급해.
동호 형 많이 뛰고 천천히 해요, 천천히.
종민 저쪽에, 종민아 저쪽에. 종민, 종민이 앞에 좀 봐줘야 돼. 어. 됐어. 그대로.
아, 동점? 동점이래요, 괜찮아요.
자, 너무, 너무 물렀어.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당겨줘, 조금씩. 어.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준이야, 준이야, 가면 안 돼.
야! 야!
나이스 나이스 멋있다.
야, 저거 하나 이제 우려 먹겠네.
이거거든.
이거 하나 우려 먹는다. 큰일 났다.
아, 잘 피했다.
야,
나이스.
내가 막으려다가 참았다.
하나 하나 하나. 좋다 좋다. 끝까지. 와, 재밌다. <laughs> 아, 재밌다.
오!
왜 이렇게 뒤에 자꾸 두냐?
조금만 더 컸으면 되는데, 조금만.
수비를 뒤를 너무 두냐고.
Nice nice cut. 해야 돼 해야 돼.
형 너무 후진이 안 주면 돼. 우리 뒤에 주면 돼. 용호 형도 가. 오케이 오케이. 야, 근처에 있는 사람 줘요.
Nice.
근처에 있는 사람.
다리 다리. 길다. Nice nice nice. 잘 잘랐다.
한 명 가져야 돼. 용호 형 반대 있다. 어, 슬라이딩.
나가는 거 잡는 것도 안 돼?
안 되지. 슬라이딩은 안 돼, 선수는.
사람이 없어도 안 되는 거야?
그렇죠. 그거를 정할 수가 없잖아.
Nice nice nice.
어. 사람 여기 있다고 내가 슬라이딩 하고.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예 그냥
끝까지 시간 거의 안 남았어요.
그렇지. 예외를 두지 않겠다는 거지.
오,
어, 어려운 거 하려고 그래. 받아줘야지. 접어.
Nice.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야 돼. 세 명 와야 돼.
좋아.
Nice nice. Nice. 삼십오 분까지죠?
Nice. Nice 좋다.
주고받아 주고받아 가까이 와. 오케이. 범한이 주고 가. 범한이 주고 가. 오케이.
뒷게임이 뭔가 좀 박진감 넘쳐 보이는데?
아니 여기 집중해야 돼.
<laughs>
어 좋아 좋아. Nice try. Nice try nice try. Nice cut nice cut.
오.
뒤에 뒤에 뒤에.
와 터치 좋고.
가줘 가줘.
받아줘야 돼. 움직여야 돼. 세 명 다. 세 명 다 왜 안 움직여? 용호 형. 오케이.
Nice nice.
오.
야, 잘 봤는데.
돌아 돌아 가요 가요. 나이스 잘 됐다.
야, 용병 민다. 뻗지마, 뻗지마. 가자.
와 나이스.
와.
와 이걸 막아? Nice!
야.
슈퍼 세이브 나이스. 됐다.
야.
뒤에 있어요. 나이스.
이거 저장 누를 때 한번
아니 그냥 그 정지 누르고, 예, 아예 네모 버튼 뜨거든요.
오!
정지 누르면 그, 그걸로 누르면 돼요. 나이스.
야.
네.
아, 안 뛸란다.
야. <laughs> 야.
저희 팀에서 안 뛸란다.
이제 일 분 남았는데 나오네요.
아, 저희 팀에서 못 뛰겠다.
오.
아, 좋아.
힘이 있지 않아가지고.
오, 오.
우와.
아.